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기 있잖아요.
네네, 혹시 말씀하시죠.
사칭 아니고 진짜예요?
아, 반갑습니다. 혹시 멘파 유튜브 아십니까? 멘파 유튜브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네, 들어봤어요.
예, 제가 바로 멘파 유튜브입니다.
몇 살이세요?
저 스물두 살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몇 살 같아요?
스물두 살 같은데요. 혹시 저랑 동갑이십니까?
아, 그런가 봐요. <laughs> 아, 진짜 스물두 살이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예예, 친구네. 이번 판 치킨 먹으면은 치킨 한 마리 보내줄게.
아, 그러게. 아, 그래, 고마워.
오케이.
특히 안 먹어도 보내줄 수 있니? 아,
치킨 안 먹어도 구독해줄 수 있냐?
어, 아, 그래?
타라.
저 앞에 고라니, 고라니 하나 간다, 친구야. 저 미, 미라도 타러 간다. 어, 위에 서 있다.
네 배까지도 안 돼.
아, 뭐야, 저기, 저기. 아, 뭐야, 얘.
야, 도망가자. 망했다.
뭔데, 이거 오토바이 기, 기부해준 거야?
야, 친구야.
어? 어. <laughs>
다시 할까? 못 먹으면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했다가도 취소하겠네요.
친구야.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응?
반갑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 오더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 그러세요.
네. 게임 스타일이 어떻게 되시죠?
저 게임 개 못해요.
아, 그럼 제가 오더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제가 이번에 치킨 못 먹으면 치킨 한 마리 보내드릴게요.
아, 못 먹으면 보내주시는 건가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혹시 멘파 유튜브 아십니까?
아, 아니요.
아, 그러면은, 아, <laughs> 아유, 갑자기 또 알게 됐나요?
아, 알아요.
치킨 때문에 알게 되신 거 아니죠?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깔끔하게 일 등하고 유튜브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어디로 가나요?
일단은 저, 어, 강북 가시죠.
어, 너무 무서운 데인데.
엄마 나 이 장면 꿈에서 봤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유튜버입니다.
좀 걱정스러운데.
크리에이터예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좀 못 믿겠는데.
어, 유튜브를, 유튜브의 힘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저희 안내, 아이고. 아, 네. <laughs> 낙하산 망했어요.
낙하산 망했다고요?
알려주세요.
천천히 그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자기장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그, 제가 낙하산 타느라 못 봐서 그런데 여기 혹시 얼마나 내렸나요?
안 내렸습니다.
어, 안 내렸어요? 아, 멀어서?
예, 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저 몇 살 같아요?
스물두 살이요.
아닌데.
스물, 스물한 살?
아닌데.
세 살 같, 세 살, 세 살이시죠?
아니요, 저 열아홉 살이에요.
아, 아, 여, 여고생이네. 반갑다.
몇 살이세요?
나는 열여덟 살.
어, 동생이네.
그렇네. 누나네.
응, 안녕, 동생.
야, 이번 판에 치킨 못 먹으면 보내줄 테니까 제대로 한번 해보자.
그럼 나는 제대로 할 이유가 없는 게 아닌가?
아!
<laughs>
그 논리가 그렇게 되네.
그렇지.
그래도 제대로 해야지 또 멋쟁이 아니냐. 추억이지 않니? 멘파 유튜브와 치킨을 먹었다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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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네.
그지? 치킨 한 마리는 또 언제든 먹을 수 있지만은 멘파 유튜브와 일 등은 언제가 되시, 될지 모르니까.
아,
안 그러냐?
아, 그치.
그렇지.
내가 팬이었으면 정말 감격스러웠을 텐데.
넌 이제 내 팬 됐지 않니? 이제 내 팬이 되는 거 아니겠어? 일단은 우리 집중해서 일 등 한번 하자. 어떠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야, 친구가 지금 멘파 유튜브하고 하고 있다고 지금 전화 왔지? 친구가 나를 알아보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친구, 너 몰라.
응 오빠 지금 아저씨랑 하고 있는데 치킨 보내준대서 놀아주고 있어.
아, 어떻게 멘파 유튜브가.
좀만 기다려.
팔십구 년생이면 몇 살이야?
서른 살.
에?
오빠다. 아저씨 아니고 오빠야.
아니, 아저씨, 맞는
따라와라. 배유리니.
팔 배율 있습니다.
오케이. 양보 가능하지?
아, 뭐, 뭐 주실 거죠?
치킨 준다니까.
아, 아, 예.
<laughs> 오케이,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치킨 먹, 먹는다니까. 너, 너 또 필요한 아이템 있냐?
어, 아니, 아니. 없는 거.
오케이.
아니, 야, 오빠 말투가 좀 영감쟁이 같니?
영감쟁이가 뭐지?
아저씨 같냐?
아,
세련됐지 않아, 말투?
응,
팔 배 주라.
아,
야, 정신 차려. 지금, 지금 전쟁이야. 이거 지금 치킨 먹고 치킨도 받아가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전, 전쟁이야.
그럼.
트위치도 해?
배그 방송인은 몰라?
아니야, 알아. 나 배그만 보는데.
너 배그 그럼 누구 거 보는데?
안 알려줄 건데.
아니, 멘파 유튜브 거 보네, 그러면. 너 내 방 시청자잖아.
아니, 안 본다고.
너 연기하는 거 다 알아.
아니라고!
거짓말하지 말어.
아니라고!
아까부터 너 목소리에서 떨리는 게 느껴졌어.
아니라고!
저격 성공해가지고 지금 기분 좋겠다, 야.
아니라고!
<laughs> 그러면 왜 밝히지 못하니?
아니라고, 아니야.
왜 밝히지를 못해? 왜 멘파 유튜브 시청자라고 왜 밝히지를 못하니?
아니야, 아니야. 나 윤루트 거 봐. 갑분싸.
햄버거 세트로 바꿔도 되겠냐?
아, 아, 미안해. 좋아하도록 할게.
오케이.
<laughs>
<clears throat> 가자. 야, 너
응,
이번 판에 내 가방 역할을 똑똑히 하여라. 알겠냐?
응.
오케이.
나 그거 잘해.
좋았어. 대놓고 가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우리 치킨 먹어보자. 쓰리, 투, 원, 화이팅!
왜, 왜?
쓰리, 투, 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좋고.
화이팅, 화이팅!
야, 이, 이것도 가능하냐?
뭐가?
멘파 유튜브 좋았다?
싫어.
오케이.
아, <laughs> 마지막 뭐야?
이거 내 아우트로거든. 야, 이동하자, 이동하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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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응,
야, 여기 연막탄 좀 많이 먹어볼래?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존댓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방송은 괜찮아.
정말 개쫄보지.
컨셉을 그렇게 잡았을 때는 반말해도 괜찮아.
알겠어.
그래. 야, 이번 판은 그냥 반말해.
한 말이 편하다. 알겠어.
편하, 편하게 해. 방송이잖니. 앞에.
응? 차? 아,
하나 잡았다. 이거 너가 준 배율로 이거 잡을 수가 있었어. 어, 배율 안 줬으면 나 못 잡았다.
응, 다 봤어?
어.
음, 그럼, 그럼.
하나 더 컷.
오,
고맙다.
오.
너의 배율이 이렇게 또 빛을 보는구나.
그럼, 그럼.
그럼.
당연하지. 너가 준 건데.
어, 그럼. 야, 너 학생이냐?
아, 아니? 나 일 다녀.
어, 직장인이네.
응.
어허. 나 시월 삼십일 생일이다.
엥?
야, 이리 와봐. 차 타고 가자. 타, 타, 타.
아, 아야.
어, 어, 미안하다. 야, 들어가자. 들어가.
이 먹을래?
아, 이거, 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주사기.
야, 주사기 좀 위험해.
어? 뭐지?
저, 나 주사바늘 무서워한다.
아, 뭐야. 아,
조심조심. 야, 이거 살 수 있을까? 야, 차에 타, 타야 되거든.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차에 타라. 걱정하지 마라.
너무 걱정스러운데.
들어와라.
오, 오, 오.
아, 액.
죽지 말아요.
오케이. 야, 너 조끼 삼 렙 조끼 먹을래?
응? 아니?
오케이. 야, 이거 조끼 좋은 거 줄게. 이게 삼 렙인데 엄청 좋아.
이거 피 다 까져서 주는 거 알아. 이렇게 바보 아니야. <laughs> 아, 맞지 마. 얻어 맞지 마.
미안하다.
야, 미안해. 아무것도 못해서. 어이구, 어이구.
뭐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냐? 너가 지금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니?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다.
우리 차 터진다. 우리 차 뚜까 맞는다.
그러니까 이거 연막탄 깔고 이제 앞으로 가야 되거든. 너가 여, 나중에 내가 연막탄 깔아주면 연막탄 안으로 들어가면 된다.
응, 응. 나 연막 네 개 있는데.
오케이. 오, 야, 연막 다 줘봐 그러면. 하, 이거 구름다리 만들어가지고 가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 연막탄 안으로 들어가고 적 보이면 총 쏴버려.
여기.
야, 저기, 저기도 뛰다니네.
응.
아,
어?
아하.
맞지 마, 맞지 마.
가라! 친구야, 지금이다!
안 돼.
가자! 숨어! 조심. 너무 뛰다니지 마. 엎드려. 누워.
여기, 여기.
누워.
근데 그냥 계속 기어다니면 돼?
조심. 어. 일어나면 안 된다. 너 수류탄도 있냐?
응, 두 개.
어, 주라.
어?
앞으로. 야, 앞에 한 명. 천천히 기어와봐. 천천히 기어가. 천천히.
한 명 남았네? 어딨어, 하나?
앞에 삼백이십 쪽. 자기장 쪽에 있거든. 조심. 천천히 기어서 가자. 어, 너 그쪽 라인으로 천천히 기어가.
나이스. 하이파이브. 자, 쓰리, 투, 원. 멘파 유튜브 어, 좋아. 이런.
멘파 유튜브 좋아.
아. <laughs> 아, 야, 고맙다.
아, 이게 뭐야?